이제 마비된 사람이 다시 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뇌에 작은 칩을 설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생각으로 이메일을 입력하십시오.
자신의
또는 그의 기억력을 저장하고 나중에 반복합니다. Elon Musk 이 장치를 인간의 뇌에 설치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습니다. 이 장치는 어떻게 작동합니까?
인간의
두뇌에서 작동하는지 테스트. BCI는 인간의 뇌, 인간의 머리 외부 또는 내부에 부착.
됩니다.
전극은 인간 뉴런과 통신하고 신호를 모니터링합니다.
하나의
알고리즘으로 처리하고 명령으로 변경. 즉, BCI는 당신의 생각을 번역합니다. 이 칩으로 휴대폰과 컴퓨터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게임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뇌의 힘만으로 이 BCI를 사용하여 서로 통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치는 또한 당신의 건강을 모니터합니다. 심장마비의 위험을 느끼기 전에 알려줍니다. 장애인을 돕는 BCI. 아마도 게임 체인은 주로 기능을 위한 것일 것입니다. 최근 스위스 연구원이 사람을 정상인으로 마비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장치는 그의 뇌
를 설치했고 다른 장치는 그의 척수를 설치했습니다.
이 장치는 희망사
희망사항을 읽고 작업을 적용합니다. 이 장치는 그가 정상적으로 걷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기술을 다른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까? 이 장치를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뇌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뇌심부 자극이라고 하는 이 과정. 연구원들은 BCI를 이용하여 카메라 신호를 자극으로 변환하여 시각 장애인들이 이 주변의 사진을 볼 수 있게 합니다.
By using this device, researcher want to stop the period of the vein by send stimulation.
Researchers hope by using this may be able to treatment disease of the disease, schizophrenia, addictions.
Depression,
But can this damages the brain? There's lots of questions.
왜 1
To the data. Would you like to insert Elon Musk into your brain?